백진우안전교육연구소 태풍 집중호우.
학교안전지원시스템 인기안전자료. 자, 오늘은 비가 많이 오니까 비, 태풍, 집중호우 잘 연결했네. 확산 대응 요령. 좋은 자료가 한가득 있네요. 자, 노트 꺼내세요. 오랜만에 나침반 안전교육. 오랜만에 나침반 안전교육. 나침반 안전교육 한번 해볼까요? 지금이 우리 7월이네요. 7월. 7월은 물놀이 얼마 전에 했었고, 우리 6월로 갑시다. 6월에도 선생님 원하는 게 없네. 폭염이 있었고. 9월 집중호우 가겠습니다. 자, 오늘 며칠이죠? 7월 18일. 적어보세요. 7월 18일 재난안전 태풍과 집중호우 적어보겠습니다. 적어봤나요? 232. 재난안전 태풍과 집중호우. 자, 넘어가겠습니다. 영상을 한번 볼까?
올여름 예년보다 많은 수의 태풍이 한반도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태풍이.
자, 우리 스마트폰으로 기상특보, 긴급재난문자 확인할 수 있죠. 그다음 TV나 라디오, 자, 컴퓨터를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산이라서 우리 뒷산 선생님 사실 여기 뒷산에 작년에 여기 흙 쏟아진 거 아니? 여기 요 뒤에서 흙이 다 쏟아졌어. 그리고 선생님 한 15년 전에 선생님 아는 선생님 친척이 강원도에 산 많잖아? 놀러 갔다가 펜션에 놀러 갔다가 산사태가 나서 집에 흙이 다 쏟아진 거야. 죽었습니다. 죽었어요.
자, 바닷가라면 강풍이 있으니까 막 바다에 이제 낚시 갔다가 죽는 사람들 많고요. 자, 도시 지역에서는 위에 막 간판 이런 거 떨어지는 거 알고 있니? 조심해야 됩니다. 자, 태풍 예보 시.
태풍 예보 시 일기예보를 꼭 확인한다.
여러분 이제 걸을 때 이렇게 낙하물 조심하고요. 그 다음에 맨홀에 빠져서 죽는 선생님 첫해, 교사 첫해 있잖아. 교회에 있는 맨홀에 애기가 빠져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비가 오니까 딱 바닥이 안 보이지? 맨홀에 빠져 죽는 사람들 있어요. 그 다음에 천둥번개 조심해서 대피하도록 합니다. 자, 한 개만 적어보세요. 적었나요? 자, 태블릿 가지고 옵니다. 자, 태블릿으로 자기 찍은 거 우리 패들렛에 올릴게요. 자기가 필기한 걸로 패들렛에 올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학교 안전 시스템이라는 곳이에요. 학교 안전 지원 시스템. 여기 선생님이 우리 패들렛에 올려놨으니까 여기 클릭하면은 여러분 안전교육 자료가 듬뿍듬뿍 있습니다. 무슨 색깔 할까? 파란색? 파란색으로 할게요. 하랑이 날짜도 딱 적어주고, 안전교육 태풍 제목도 잘 적어줬고요. 가까이 가지 않는다. 글씨만 이제 하랑이 잘하고 있으니까 글씨만 바르게 써주면 좋겠고, 잘 지켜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성검이 올라왔네. 성검아, 이거 사진도 좀 잘 찍어주면 좋겠어요. 태풍 적었네, 태풍. 태풍. 예보 확인. 하율이. 야, 232번이다. 우리 꾸준히 안전교육을 하고 있죠. 중요한 거 이렇게 표시하는 거 좋고, 하율이 글씨가 조금 이렇게 막 이렇게 태풍 예보 할 때 이런 것들이 좀 글씨가 조금 안 보이게 하거든. 명확하게 했으면 좀 떨어져 있으면 좋겠어요. 야, 파리가 있다. 파리 잡아야 돼. 파리 엄청 크네. 파리 여기. 파리 맞는데. 큰 파리, 큰 파리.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 하나 고르는 거잖아. 결심 적는 거잖아. 마지막에 느낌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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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치고, 자기 결심 적기. 키티 너무 이쁜데? 키티짱. 선생님 때 좋아했던 친구 키티. 내가 왜 좋아했다고? 입이 없어서, 조용해서. 조용한 나의 친구 키티. 입이 없잖아 우리 키티짱. 키티짱. 선생님도 키티 좋아해.
살짝 무서운데.
왜? 나도 어릴 때는 초등학생이었어.
그거 말고 사람 입이 없는 게 무서워하시니까.
우리 조용하잖아. 조용한 게 좋다고. 소연이 제목 안전교육 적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재난안전. 소연이는 색깔 있는 글씨, 소연이 글씨가 눈에 지금 제일 잘 들어옵니다. 근데 빨간색으로 중요한 말은 표시했으면 좋겠어요. 일기예보 중요하죠. 일기예보를 잘 봅시다. 자, 이거 누구 거 안 봤지? 자율이 거 보겠습니다. 아, 자율아, 글씨가 좀 더 예뻐져야 될 것 같아요. 방학 때 다른 글씨 갑자기 써야겠는데? 내가 다른 글씨 좀 안 시키고 있는데. 대처를 잘 합니다. 대처법을 알아야 하겠죠. 오케이. 자, 이제 자기 결심을 곧자유부터 릴레이 발표로 녹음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
태풍 예보가 있으면 나가지 말자.
태풍 예보 시 일기예보를 확인하고 너무 빠질 수 있으면 그게 가장 좋다. 태풍 예보 일기예보를 확인한다.
태풍 예보 확인을 주의한다.
태풍 예보 시 일기예보를 꼭 확인한다.
자, 지금 소연이 성범이 제목 고쳐주세요. 날짜, 내용. 자, 선생님이 왜 말하게 시키냐 하면 이게 공언하기라고 내가 지켜야 할 것을 말로 했을 때 더 지킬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뭐 진로교육과도 연계해서 내가 좋은 어떤 대학에 가고 싶다, 어떤 직업을 가지고 싶다, 그러면 자꾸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다니세요. 나는 무슨 대학 가서 어떤 직업을 가질 거야, 이렇게 자꾸 얘기하다 보면 그 꿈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자율이 목소리가 사실 되게 좋았어. 자율 거 한번 들어볼까?
태풍 예보가 있으면 나가지 말자.
아, 좋아. 자율아, 이제 선생님이 얘기한다면 태풍 뭐 이게 있으면 집에서 안 나가서 저의 안전을 잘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성범이 왜 녹음하는데? 하율이 녹음.
저 어쩔 수 없이
아, 맞다. 성범이 안 되고 하율이. 자, 다시 하율이 녹음하고요. 성범이 건 선생님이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설정에서 바뀌었.
그러면 자율이가 좀 확인해 주세요. 자, 우리가 오늘 태풍 호우 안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거 방금, 아, 아니다. 우리가 이 사이트 봐야지. 자, 학교 안전 지원 시스템에도 이렇게 우리가 집중호우 관련해서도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이런 집중호우 때 어떻게 해야 될지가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방금 나침반 안전교육으로 배웠던 일기예보 보는 거 여기 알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비가 올 땐 되도록 외출하지 말고 지하공간 하천에 가지 말래. 근데 꼭 이런 데 가는 사람이 있어. 비가 오는데. 자, 그 다음에 평소에 여러분들 가족과 대피 장소를 미리 정해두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자, 비가 오면 어디로 가야 된다? 높은 곳으로 가야 된다. 알겠니? 옥상이나 이런 쪽으로. 선생님 이거 잘 몰랐는데 이거 한번 볼까? 자, 호의주의보랑 호우경보의 차이가 있습니다. 알고 있니? 우리 예전에 다른 거 비슷한 거 했는데 폭염주의보랑 폭염경보도 했었잖아. 자, 3시간 이상 비가 왔는데 강우량이 60mm 이상 예상되거나 12시간 누적 110mm 이상 호의주의보래. 주의하라 이거야. 주의. 근데 3시간 이상 누적이 90mm 이상이 예상되거나 180 이상 예상될 때 호우경보래. 경보. 그러니까 경보가 더 강력한 거네요. 자, 학교에서 뭐 해야 되는지 보면 교직원 비상연락망 우리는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상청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을 이용해서 실시간 확인하고 침수지역 확인하고.
방제 문자 확인하고. 아, 우리 예전에 저기 그 대피 밥 먹었던 거 기억나니? 비상식량 먹어봤잖아, 우리. 맛이 어땠어?
비상식량이요.
맛있었어? 한번 더 먹을까?
네.
어떤 게 맛있었니?
소고기.
소고기 맛있었어?
라면도 잘 먹었던 것 같아요.
알았어. 그러면 선생님이 소고기 밥으로 나중에 그걸 뭐라 그러지?
아, 나 진짜
전투식량. 전투식량 우리 같이 한번 먹을게요. 2학기 때.